네, 안녕하세요. 네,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 시간입니다. 네, 금요일 아침 새로운 프로토 90회차가 시작됐습니다. 자, 어저께 89회차 마지막은 조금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어저께 제가 구매 내역 올린 것 중에서 우리 카드 같은 경우는 24대 23에서 내리 4점을 한 용병에게 몰아줬는데 용병이 단 1점도 따내지 못했다. 정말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 토스 자체가, 그 황승빈 선수의 토스 자체가 너무 위기상이 되니까 용병한테만 몰리는 부분이 정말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세트만 우리 카드가 따냈다면은 승부시 오바오바 패한 그 용지는 맞았을 건데, 하여튼 그 부분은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 우리 카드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황승빈 선수의 그런 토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KB 같은 경우는 용병 자체가 무시무시한 그런 어저께 요 파괴력을 보여줬습니다. 예전에 그런 KB 케이타 선수에게 못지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용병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나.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힘도 상당히 좋고, 힘이 좋은 만큼 또 파괴력도 있다 보니까 웬만큼 블로킹이 쫓아가더라도 쉽게 지금 블로킹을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용병에 대해서는 꼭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니콜라 선수의 그런 좋은 모습들 한번 어저께 같은 경기를 봤으니까 우리가 다음에 KB 경기할 때는 니콜라 선수에게만 조금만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한두 명만 더 있다면은 KB도 무시 못한다. 또 황택의 선수가 워낙 또 토스력이 괜찮다 보니까 토스 자체는 훨씬 낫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KB 경기는 좀 더 신경 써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 경기 이제 넘어오면은 KB 한 경기, 키움 대 SSG, 그 다음에 WKBL, KB스타즈 대 우리은행, 그 다음에 코보 경기, 삼성화재 대 OK금융, 라리가 한 경기, 지로나 대 빌바오. 자, 이렇게 오늘 4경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키움 SSG 먼저 들어가기 전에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항상 말씀드렸듯이 구독 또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멤버십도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키움 SSG 지금 1승 1패씩 나눠 갖고 있고요.
오늘 뭐 선발 투수만 봤을 때는 그래도 뭐 요키 선수가 조금 낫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요키 선수 정규 시즌이 SSG는 3경기 나와서 4.15 그렇게 좋은 성적은 아닙니다. 고척에서는 4승 5패 3.14, 고척에서도 그렇게 마음에 드는 성적은 아니었고, 뭐 플레이오프도 준 플레이오프 그렇게 나와가지고는 좋았던 모습을 좀 계속해서 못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LG전에서도 한 게임 나와가지고 4이닝 던지면서 6.75 방어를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 또 준 플레이오프에서도 보면은 승리 없이 1패만 기록하고 있는 그런 모습. KT전 두 경기 나와서 7.1이닝 던지면서 2실점하는 모습. 첫 번째 나왔던 경기 빼고는 계속해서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다 그렇게 보여주시고요. 그만큼 뭐 요키 선수도 이런 단기전에 대한 부담감은 조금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조금 이제 쉬었다는 부분이 어느 정도 조금 정규 시즌의 그런 좋았던 모습을 찾지 않겠나 하는 그런 좀 기대감도 있고요. 자, 오원석 선수 준 플레이오프, 플레이오프 모든 경기에서 지금 나오지 못하고 오늘 처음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정규 시즌의 키움전에는 정말 안 좋았습니다. 3경기 나와가지고 8.14 방어율, 24.1이닝 던지면서 22점의 실점, 거의 뭐 1이닝당 1실점 정도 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고척에서도 뭐 3게임 나와서 7.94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상대 전적이라는 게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고, 그 고영표 선수가 상대 전적에서 우여 열세에 있던 그런 키움에게 결국은 어이없이 무너졌다는 것도 보면은 상대 전적은 항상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도 배당 자체는 지금 뭐 키움 쪽에 해외 배당 보시면 1.62, 2.35고, 또 한 군데는 이게 반대로 나오는 데도 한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근데 대부분이 지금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키움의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아마 언어버 같은 경우 제가 볼 때는 뭐 9.5 정도도 잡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9.5나 뭐 8.5, 9.5까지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두 팀의 그런 워낙 지금 불펜 자체가 불안하기 때문에, 마무리도 불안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단은 어느 정도까지 선발 투수들이 끌어주느냐에 다르겠지만, 최근에 그런 양팀의 타격을 봤을 때는 좀 끌어주기는 힘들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버까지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홈승 또 오버 한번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두 번째 경기 WKBL KB스타즈 우리은행. KB스타즈는 1패를 안고 지금 시작하고 있고요. 신한은행이 연장까지 가서 84대 77로 졌고요. 그 다음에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1승을 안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은행이 BNK섬에게 79대 54로 아주 여유있게 승리를 거뒀고요. 또 BNK에게 54점으로 막아냈다는 얘기는 수비적으로도 어느 정도 정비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는데, 지금 라인업도 보시면은 지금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김단비 선수를 비롯해서 박혜진, 또 김정은, 최이샘, 또 나윤정, 뭐 여러 선수들 봤을 때 워낙 그 팀 자체가 탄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공격뿐만 아니고 워낙 그 위성우 감독 자체가 수비적으로 탄탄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수비적인 면에서도 아주 효과적인 그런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KB스타즈 같은 경우는 결국은 강예슬 선수, 또 염민아 선수, 이 정도 선수만이 지금 어느 정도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케비가 신한을 넘지 못했다는 얘기는 KB스타즈가 우리은행을 이기는 상당한 힘든 그런 부담스러운 경기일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우리은행이 그런 능력으로 봤을 때는 뭐 KB스타즈에게 조금 여유 있는 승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패 예상해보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KB스타즈가 약간의 그런 공격력이 우리은행의 공격력을 넘지는 못할 것 같고, 그렇더라도 한 60점대 정도만 유지된다면은 140점까지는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홈패 오버 예상해보고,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햄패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음은 이제 13번째 삼성화재 대 OK금융그룹. 두 팀 다 뭐 승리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두 팀이고요. 지금 3패씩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OK가 좀 세트 수에서 앞서면서 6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두 팀은 뭐 상대 전적 봤을 때는 지금 뭐 2승 3패 OK가 조금 앞서 있고요. 라인업 보시면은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이크바이리 선수, 그 다음에 OK는 레오 선수가 지금 용병으로 뛰고 있는데, 특히 OK 같은 경우 레오 선수의 그런 의존도, 또 레오 선수에게 몰빵하는 그런 지금 배구를 하고 있는데, 직전의 경기에서도 보시면은 OK가 2대0으로 이기고 있다가 결국은 3세트 이후에 레오 선수의 그런 힘에 부치는 모습을 보이면서 KB손보에게 3대2로 패하고 말았는데, 그만큼 OK 선수 같은 경우는 레오 선수를 어느 정도는 좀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선수가 꼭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오 선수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배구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작년까지 포함해가지고 지금 OK가 지금 8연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OK 입장에서는 좀 절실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삼성화재도 뭐 남은 거 없습니다. 삼성화재도 보면은 지금 뭐 4연패 중인데, 최근에 보시면 그래도 뭐 우리카드전에 1세트, 또 현대캐피탈전에 1세트, 1세트씩은 따고, 또 뭐 지는 경기를 했지만, OK보다 나은 점은 뭐 이크바이리 선수가 그렇게 뭐 OK 그 레오 선수만큼 몰빵형 배구는 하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뭐 고준영이라든지 뭐 황경민 이런 선수들, 또 세터에는 하현용 이런 선수들이 조금만 보태준다면은 이 경기는 조금 그래도 삼성화재 쪽이 어느 정도 세트는 좀 주고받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OK 쪽에 레오 선수에 대한 그런 몰빵이 있더라도 레오 선수 외에 또 OK 같은 경우는 조재성 선수가 조금 그래도 뭐 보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OK가 그래도 어렵게라도 승리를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홈패 한번 예상해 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 쪽에 두 팀이 뭐 경력 자체, 경기력 자체가 어느 한 팀이 일방적으로 뭐 3대 0으로 끝날 수 있는 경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홈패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지로나 대 빌바오 라리가 경기죠. 지금 지로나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레알 마드리드에게 원정에서 무승부 거두면서 또 의외로 또 배당을 만들어냈고요. 지금 뭐 17위, 또 빌바오는 6위, 그래서 승점 차이는 지금 11점 나오고 있고, 상대 전적은 1승 3패로 지금 뭐 지로나가 좀 열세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로나가 지금 홈 경기를 보시면은 두 경기에서 지금 계속해서 무승부, 지금 뭐 카디스에게 1대1 무승부, 오사수나에게 1대1 무승부, 두 번 다 무승부를 기록했고, 지금 빌바오 같은 경우도 지금 원정 경기를 보시면은 두 경기 연속해서 무승부 후에 바르셀로나에게 패배. 그래서 빌바오도 지금 원정에서 올 시즌에 5번에서 바르셀로나에게 단 1패만 있고 나머지는 두 번 2승 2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정에서도 나름 빌바오는 점수를 좀 내고 승리를 하고 있고, 무승부도 점수를 좀 낸 상태에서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바오의 원정 경기력 나쁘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로나가 또 홈에서 경기, 또 빌바오의 그런 원정에서 경기력이 약간 좀 상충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배당도 뭐 무승부 쪽에 3.59 뭐 괜찮아 보이고요. 그래서 무승부 쪽이 좀 가까워 보이고요. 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1대1 정도의 그런 스코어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무승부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 90회차 시작하는 경기 4경기 말씀드렸습니다. 4경기 말씀드렸고요. 오늘 뭐 기분 좋게 적중이 돼서 이번 90회차 조금 더 많은 적중을 만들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번 한 주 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주말은 편안하게 쉬는 그런 주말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